오늘도 할로겐 화합물 소화 설비에 대한 연속 보도 이어갑니다. 전해드린 대로 물 대신 가스로 불을 끄는 소화 설비에는 건물 파손을 막기 위해 반드시 압력 배출구를 설치해야 합니다. 저희가 대구 도시철도를 확인해 봤더니 배출구가 아예 없는 역사가 전체의 절반에 달했습니다. 남효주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정평역의 심장부인 통신기계실입니다. 화재 시 물을 사용할 수 없는 이곳에는 할로겐 화합물 소화 설비가 설치돼 있습니다. 이 설비가 작동하면 순간적으로 엄청난 양의 할로겐 화합물 가스가 뿜어져 나오면서 내부 압력이 급격히 변하게 됩니다. 하지만 통신기계실 어디에도 압력을 빼내거나 들여보내주는 배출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대구 도시철도에서 할로겐 화합물, 이산화탄소와 같은 가스계 소화 설비를 사용하고 있는 곳은 모두 삼백오십육 곳. 이 가운데 절반은 과압 배출구가 아예 없습니다. 건물에 과압이나 부압이 걸릴 경우 이렇게 문이나 창문 같은 건물의 가장 약한 부분들이 터져나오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 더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구 도시철도공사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은 압력 변화를 충분히 견딜 수 있기 때문에 배출구를 설치하지 않았다고 해명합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건설되어서 충분한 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약제가 방출되어도 견딜 수 있는 내구성이 있어서 그런 곳에는 과압 배출구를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안전을 위해서는 과압 배출구를 반드시 설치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뭐 할로겐 화합물이나 뭐 씨오투나 이런 거는 과압이 많이 안 걸린지 알고 있는데 실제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 콘크리트나 방화문 같은 경우가 상당한 압력을 받기 때문에 파괴될 수 있죠.
수많은 시민들이 이용하는 도시철도. 자칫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과압 배출구 설치가 시급합니다. TBC 남효주입니다.